안녕하세요, 주입니다. 자, 여기 앞에 보시면 고양이가 진짜 많죠? 지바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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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그냥, 그리고 뒤에는 냥이캠프가 있습니다. 자, 저기 앞에 보시다시피 메달이 있죠? 지바냥, 배드냥, 타이어, 드라킹, 불냥, 딸기냥 이렇게 6종이 있습니다. 냥인데 오늘 냥이 특집을 할 건데 제가 이 메달이 이만큼밖에 없어서, 자, 먼저 지바냥 사탕과 캥거루. 요거트를 사신 분들은 다 있겠죠? 배드냥! 제가 소리를 들려드려야 되는데 화이트밖에 없네요. 제로 타입은 저에게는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 동생한테 있긴 한데 그건 좀 엄마가 사이좋게 지내라 하니까 그거는 못 만지게 자기 거 알아서 놀게 하도록 하는 건데, 짧구나. 활동가 캥거루가 너무 빠르시다면 동영상을 멈춰서 보시면 아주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딸기는? 따라서 오늘 3개밖에 못 들려드릴 것 같아요. 불인형 같은 경우는 구입하실 수 없고요. 그리고 딸기냥은 4장, 아, 제로타입 2장. 아니, 그거. 한정판, 그거 뭐지? 마귀가 온다네, 그거. 엑스트라 버전에 들어있고요. 자, 뒤에 있는 거는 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3개, 지바냥, 배드냥, 타이어냥 3개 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바냥, 소환, 지바냥이었고요. 노래랑 같이 틀려서 어떻게 될지, 아마도 편집을 할 거겠죠? 배드냥! 아이고, 저는 요괴 대사전이랑 붙어있는 요괴워치 특별판 스페셜을 사서 다이아 냥이 들어있었습니다. 이 아이는 한정판 냥이 종류 중 하나인데 보석 종류 됐죠? 자, 다이아냥 소환! 다이아냥! 자, 이렇게 해서 3개를 봤고요. 집안냥과 배드냥, 다이아냥 이렇게 3개를 봤습니다. 냥이들은 다 프리티족이고 유일하게 제가 유일하게 부유냥과 백인냥은 어스름족과 불가사리족이네요. 자, 이렇게 돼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구독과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